언제나 자신있게 소개해드린 카니발 차량입니다. 많은 분들이 카니발을 칭찬이 정말 자자한 차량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소개해드릴게요. 카!
카니발은요, 비교 대상이 없는 일 등 차량이에요. 넓은 실내 공간도 있어요.
네!
네 차가 뭐니? 자녀가 세 명이라면서? 카니발입니다.
발!
발로 걸어 다닐 수가 없잖아. 네 차는 뭐니? 삼행시는 완벽하네.
연기는 안 하길 잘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강부장입니다.
찬스카 이상민 팀장. 중고차 살 때 고민하지 말고.
역시 찬스카에서.
그렇죠?
네, 오늘도 방문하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비교 대상이 없는 패밀리카 미니밴의 대표주자 바로 올뉴 카니발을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두 마리 필요 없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더욱 이 차량은 실제로 타보면 관리도 편하고 반짝반짝 빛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관리 상태 뛰어난 올뉴 카니발 차량인데요. 직접 리뷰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팔만에 뛰어난 관리 상태. 바로 가시죠. 자, 카니발의 전면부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딱 떨어지는 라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차하기도 운전하기도 편안하고요. 본넷 라인이 짧기 때문에 시야각까지 상당히 탁 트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옵션이 빵빵한 차량인 만큼 엘이디 라이트는 물론 이렇게 전방 센서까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세대 카니발과는 전혀 다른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릴도 큼지막하게 시원스럽게, 라이트도 큼지막하게 시원스럽게 뻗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휠 살 때 번쩍번쩍 크롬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사이드는 엘이디로 그리고 스마트키 적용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히든 형식으로 이렇게 크롬으로 선 바이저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한번 당기면 자동으로 열리는 auto sliding door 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튼튼하게 구성이 잘 된 roof rack까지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쪽 라인 깔끔하고요. 어우, 휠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어, 뒷타이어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든든하게 구성이 된 올뉴 카니발의 디테일을 보고 계십니다. 상당히 큼지막한 실내 공간을 유추해 볼 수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높게 널찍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자, 여기 상단의 브레이크도 상당히 큼지막하게 잘 구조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스포일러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둔함을 좀 완화시켜주는 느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양쪽 라이트 니은자 모양으로 은은하게 빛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하단의 범퍼 라인 아주 여유롭게 튼튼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크롬 라인 또한 확인할 수 있고요. 하단에도 하이 글로시와 실버톤으로 마감 처리 잘 해놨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카메라는 기본이겠죠.
자, 트렁크 볼까요?
자, 트렁크 공간, 어, 이렇게 바리케이트를 쳐놓으셨어요.
그렇죠.
어, 그물막 깔끔하게 구성 좋고요. 사열은 하단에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깊숙하게 널찍널찍하게 구성이 잘 되어 있기도 하고요. 시트 구성이 앞뒤로도 이동이 가능하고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쓰임새에 맞춰서 사용하기 상당히 좋습니다. 더군다나 이 차량 이렇게 보조 스툴까지 있어가지고 쓰기 편하기 더 좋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간이 의자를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렇죠. 카니발 하면 실외 공간보다 실내 공간이 더 중요하겠죠. 자, 보러 가실까요? 자, 도어를 딱 열면 묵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큼지막하기도 하고 두껍기도 하고요. 그만큼 단단하게 구성이 된 패밀리카로 많이 사용되는 카니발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끔하게 잘 관리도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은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널찍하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카니발의 널찍하고 편안한 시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컨디션 상태가 정말 좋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가운데는 타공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카니발 하면 또 수납 공간이 많기로 편하기로 또 유명하기도 하죠. 자, 이렇게 보시면 컵홀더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게 또 슬라이드 형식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깊숙하게 쓸 수 있게 널찍한 공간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뒤쪽에서도 이렇게 컵홀더가 숨겨져 있고요. 어, 당연히 이렇게 가운데는 이렇게 여닫이 형식으로 널찍널찍하게 편하게 쓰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를 보시면요, 하단에 그리고 상단에 양쪽 포켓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도어 라인도 삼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히든 공간이 이쪽 시트 안쪽 하단 쪽으로 이렇게 히든 공간이 또 숨겨져 있어서 곳곳에 숨겨져 있고 곳곳에 쓰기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All New 카니발의 꽃이죠. 바로 없어서 안 될 옵션 중에 하나, 바로 auto sliding door입니다. 자동문이라고도 불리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편하기도 편하지만 특히 차박을 하실 때 조용한 공간에서 열고 닫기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자, 실내 공간 보시면요. 자, 카니발의 실내 공간을 보시면 널찍널찍 편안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카니발의 상석은 뭐니뭐니 해도 요 이 열 구간이 가장 상석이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뒤로도 여유가 있고 천장으로도 여유가 있고 시트까지 편안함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자, 가운데 이렇게 타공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당연히 아이소픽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분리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양쪽에 이렇게 팔걸이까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정말 편안한 여행을 즐기시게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자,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뒷좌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상당히 여유롭고 편안한 공간 만나볼 수 있고요. 딱 앉았을 때 헤드라이너 공간 정말 깨끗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부분은 상단에 하나, 둘, 셋, 넷 뒤쪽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 그리고 바람세기까지 조절 가능한 버튼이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이렇게 컵홀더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포인트까지 하이 글로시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뒤쪽에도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간단한 수납이 가능한 공간이 되어 있고 그 하단에는 이렇게 간단한 수납이 가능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뒤쪽 아주 깔끔하게 잘 이용해 주셨고요. 보통 이 그물망이 많이 좀 파손이 되어 있는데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에 쫀쫀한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으로 또 가볼게요.
자, 올뉴 카니발의 앞좌석에 탑승했습니다. 역시 카니발은 상당히 넓죠?
그렇죠?
드넓은 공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상단에는 또 하이패스 룸미러와 이씨엠 기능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 헤드라인 공간 상당히 여유롭고요. 어, 시트 또한 전동으로 아, 높낮이까지 조절이 가능한 구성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가운데 이렇게 에이브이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물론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쓰기 편한 디지털 시계가 구성되어 있고요. 비상등 스위치는 이쪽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양쪽 다, 어, 프로토 공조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뒤쪽까지도 별도로 공조 시스템 조작이 가능합니다. 클러스터 이너라이저 공기청정 기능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단은 유에스비 단자, 옥스 단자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열선 시트는 물론 통풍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겨울철 꿀템인 핸들 열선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연비 향상 위한 액티브 에코 기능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 바로 올뉴 카니발 차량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또한 쨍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주행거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칠천오백삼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볼 수가 있고요. 짧은 주행거리에 완벽한 컨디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 요추 받침도 전동으로 아주 좋네요. 자, 와이퍼 레버는 요쪽에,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로서 왼쪽에 구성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러는 물론 오디오 버튼, 음성인식 시스템 기능, 블루투스 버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토 윈도우 시스템 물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구성되어 있고요. 넓은 공간에 수납 공간까지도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에도 오토 슬라이딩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은 이쪽 하단, 그리고 이쪽에도 깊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슬라이드로 아주 깊네요. 어, 시가잭 단자도 이쪽에 별도로 구성되어 있네요. 자, 안전사양도 확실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듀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물론 차체 자세 장치도 탑재가 되어 있죠. 어, 근데 실내에서 상당히 정숙해요.
역시 이 맛에 카니발 타는 거죠.
그렇죠. 카니발은 잘 만든 차량이죠. 자, 엔진룸도 한번 보실게요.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소리 또한 일정하니 좋은 모습 느껴볼 수 있습니다. 역시 현대기아의 자랑스러운 이브이지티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타이밍 벨트도 역시 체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타보면 시야각도 상당히 좋고 운전하기도 편안한 바로 카니발 차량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성비 아주 좋은 올뉴 카니발 차량인데요. 탁 트인 시야각에 아주 운전하기 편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놀러갈 때 아주 가장 먼저 생각나는 올뉴 카니발 차량. 자, 시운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정차 중에 출발을 해도 아주 부드러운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정말 정숙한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딱 눈으로 보기에도 울퉁불퉁 요철이 많은 고속도로 내에 있는 도로 있는데요. 어, 이런 도로에서도 상당히 안정감 있는 모습, 잡소리도 일체 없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방지턱 두 개 연달아 한번 넘어가 볼게요. 부드럽죠? 자, 한 번 더요. 아주 좋습니다. 어, 기타 다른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봐도 상당히 편안한 어, 고급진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카니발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밟으면 밟을수록 등치에 비해서 상당히 순발력도 넘치고요. 연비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자, 브레이크도 부드럽게 잘 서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정차 중에는 핸들 떨림, 기어노브 흔들림 전혀 없고요. 알피엠 게이지도 정확하게 고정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도로폭이 좁은 도로에 아, 진입을 했습니다. 요철도 많은데요. 요철 구간을 지나가도 상당히 안정감 있는 느낌 받아볼 수 있고요. 차는 크지만 상당히 시야각이 좋기 때문에 생각보다 좁은 도로에서도 운전하기 편안한 차량입니다. 자, 엑셀레이터를 제가 한 번씩 하고 있는데요. 어, 힘 정말 잘 받는 느낌 받아볼 수 있고요. 주변을 한번 살펴보고 한번 쭉 밟아볼게요. 자, 갑니다. 좋죠. 자, 여기서 끝브레이크요. 브레이크 역시 상당히 잘 드는 모습, 안정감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분 좋은 편안한 올뉴 카니발 차량 시운전 해봤고요. 하체 상태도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미니밴의 대표 주자, 역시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하체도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뒤쪽입니다. 아, lower arm 상태 좋고요. 어, 쇼바 상태 전체적으로 우수한 컨디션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조수석 쪽이고요. 역시 스프링 상태 전체적으로 말끔한 컨디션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커다란 차체를 가지고 있는 올뉴 카니발 차량입니다. 어, 드넓게 구성 상당히 좋고요. 곳곳에 언더코팅 또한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가실게요. 자, 이쪽 미션 쪽입니다. 깔끔하게 뽀사시한 느낌 받아볼 수 있는 뛰어난 관리 상태 지니고 있습니다. 오일팬 또한 말끔하네요. 자, 운전석 아래쪽입니다. lower arm 물론 조인트까지 아, 말끔한 컨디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조수석 쪽이고요. 조인트는 물론 lower arm bushing까지 아주 컨디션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전면 타이어 또한 말끔하고요. 후면 타이어 역시 뛰어난 관리 상태 지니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올뉴 카니발 구인승 차량인데요. 전차주의 애정은 물론 깔끔한 관리는 물론 어, 뛰어난 구성까지, 그리고 카니발은 아시죠? 대항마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스펙은요?
네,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의 무사고의 스펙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